노력을 하면은 다 빠져요. 그리고 뭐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뭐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 근데 그거는 다 거짓말이고 노력하면 다 빠지니까 우리 따님 우리 같이 열심히 해서 이뻐져요.
네.
그렇구나. 정말 참 보기 좋습니다. 두 분. 엄마와 함께 소화 관리를 시작하면서 이제 따님도 지금 체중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두 분은 또 어떤 관리를 계속하고 있는지 저희가 궁금하죠. 보겠습니다.
아, 뭐 어디 갔어, 옷이? 내일 입어야 되는데. 허허. 옷 정리해야 되겠네. 어? 옷 정리해야 되겠어.
엄마 뭐해?
아, 빨리 와봐봐. 덥지? 어.
더운데 뭐 하고 있어?
아니, 아침에 빨리빨리 나가니까 막 정신이 없어서 뭐가 옷이 어디 있는지 몰라.
어. 정리 다 된 거 같은데?
아니야, 지금 옷 하나가 없어졌어.
그래?
그래서 정리하는 건데 좀 도와줘.
못 찾아. 이거 뭐야? 이거 엄마 나 초등학교 때 입었던 옷 아니야?
그거 엄마 원래 대학교 때부터 입었던 옷이야.
20대부터?
어.
30년.
30년, 어머 세상에.
네, 제가 대학교 때 입었던 거. 맞아요.
이거 같이 입었잖아.
맞아, 이거 세트야. 원래 세트는 아닌데 내가 이렇게 입었었어.
이건 안 맞을 것 같은데?
맞아요.
진짜로? 한번 입어보세요.
네. 알겠어요. 입어볼게요.
네.
네.
와, 엄마.
와, 저게 50대 맞다는 거 아니야, 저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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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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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뻐.
오,
아 이쁘다.
아, 대학생 같아요.
아 뱃살이 하나도 없는데요?
진짜 그러네.
어머 완전 아가씨네.
야,
신났어요, 또.
아우 이쁘다.
오, 아유. 야, 50대 저 옷 어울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와.
비빔국수 이렇게 뚝딱뚝딱 드시면서 어떻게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하시는 건지 난 참.
그러니까 부러움의 대상이죠, 부러움의 대상.
예?
와. 와. 대단하신데요?
감사합니다.
너무 아름다우세요.
감사합니다.
뒤를 한번 돌아보시겠어요?
아, 네. 지금 돌아봤어요.
완전 뒷모습은 저랑 이렇게 봐도 30대라고 해도 믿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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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같이 엄마 이렇게 예쁘게 입었는데 데이트하러 갈까, 오늘?
고고! 좋아, 좋아.
가십시다.
가자.
시장 먹거리 골목이네요.
아이고
어.
야,
예.
맛있겠다.
저기 가면 유혹 음식들이 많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막 내가 흥분이 되네.
맞아요. 어머, 안녕하세요. 저거 다 주세요. 맛있어, 미쳤어, 미쳤어. 저희 그거 갖고 안 돼요. 더 많이 주세요. 네네네. 그렇게 주시고, 김말이 하나, 고구마 하나 주세요. 포장 좀 해주세요.
엄마 너무 흥분한 것 같아.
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나 또 옆집 가봐야 돼. 프라이드 작은 컵, 순한 맛 작은 컵 주세요.
바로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어쩜 이렇게 맛있어?
와, 근데 이미 많이 샀는데?
아니야, 많이 먹어야지. 와, 저기 뭐야, 까베기야, 까베기.
와, 진정해.
어, 까베기, 까베기. 저는 까베기가 너무 좋아해요. 나 100개 먹을 수 있어. 100개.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엄마.
정신을 놓고 저도 모르게 막 흥분해가지고 막 그리고 말도 더듬었어요.
이제 먹으러 가자.
세상에. 떡집 가야 돼, 떡집. 빨리, 빨리, 여기 떡집이야. 어머.
엄마 너무 많이
어머, 떡집이야, 떡집.
진짜 꿀떡에 꿀떡꿀떡 넘어가네.
꿀떡꿀떡 넘어가요.
그럼 원래 꿀떡은 꿀떡 삼켜야 돼.
맞아요.
진정하세요.
먹은 것도 모자라서 아예 포장까지 해가시네.
와, 진짜 맛있겠네.
맞아요.
야, 진짜 분식 파티 하셨네. 저 분식 저렇게 파티하고 나잖아요. 그러면 그 파티한 기분 낼 때는 좋았지만 그 기분 대신에 정말 이 내 뱃속은 살이 많이 찌거든요.
진짜 문제는 저거 저렇게 드시는데 어떻게 내장 지방 레벨이 6레벨이 네.
아까 6이었어요. 네, 맞아요.
솔직하게 분식 먹으면 살찌는 거 저 진짜 아는데 딸도 이제 회사 다니고 저도 일이 있으니까 저렇게 손잡고 시장 가서 뭘 먹을 수 있는 기회가 1년에 한두 번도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때다 싶어서 많이 먹었고 이날 먹을 거 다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 소화 관리도 다 했어요.
아,
네.
그럼 다 잘하신 거네요. 네.
네네네네.
체중 관리에 있어서 중요한 게 또 바로 식욕 관리인데요. 카무트 효소의 풍부한 아밀라아제는 소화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체중 관리할 때 이 어려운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포만감을 느끼려면 혈중 당분 농도가 일정 수준에 도달해야 뇌 중추로 배부르다는 신호가 전달되는데요. 이때 아밀라아제가 풍부해서 음식물을 빠르게 분해하게 되면 그만큼 혈중 당분 농도가 빨리 짙어지면서 포만감 신호를 빨리 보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식욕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그니까요. 이 카무트 효소에 있는 그 풍부한 아밀라제가 탄수화물 분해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 체중 관리에 또 도움도 주고 또 과식까지 막아주는 거였네요.
그래요. 딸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최완정 씨의 관리는 계속됩니다. 자, 영상 보시죠.
운동 더 해야 되겠다.
운동하시는 거예요, 계단. 그렇죠?
네, 이날 떡볶이 뭐 이런 거 잔뜩 먹고 걸어갔거든요. 그리고 계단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셀카로 찍으시는 거죠?
제가 찍는 거예요.
자기가 또 인정하는 거지 뭐.
맞아요.
네.
운동 기록을 제가 인증하는 거예요. 일단은 저는 이제 20층까지는 쉬지 않고 올라가요.
오.
20층까지는 쉬지 않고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꼭 엘리베이터를 타요.
그치, 그치.
무릎을 생각해야 되니까.
아,
계단 오르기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의 조합으로 지방 연소와 근육 증가가 동시에 이루어져서 체지방을 빼는데 효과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우, 개운해. 아우, 개운해. 이제 유산소 했으니까.
또 운동 후에 카무트 효소를 챙기시네요.
맞아요, 맞아요. 카무트 효소 먹고 있어요. 제가 오늘 시장에서 너무 많이 먹었잖아요. 근데 그 많이 먹은 날은 시장에서부터 집까지 걸어와요. 걸어온 후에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단을 또 오르고 이 카무트 효소를 먹는 거예요. 카무트 효소는 이걸 먹으면은 탄수화물이 분해되는 것 같고 또 소화가 너무 잘 되고 더부룩한 게 싹 없어져가지고 이거 저 꼭 먹습니다. 이거 안 먹으면 큰일 나요, 저는.
살이 찔 틈이 없군요.
그러게.
<laughs> 소화 관리를 안 하면 뱃살이 나오잖아요. 소화 관리도 잘 되고 배출되고 그래서 아주 가뿐해져서 좋아요.
다른 날보다 많이 먹은 날은 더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된다. 그걸 아주 잘 지키고 계시네요, 보니까.
전날은 이제 걸어왔고 그리고 계단을 20층을 5번 100층을 올랐고요.
와.
그리고 소화 관리를 해줘야 되니까 또 속이 더부룩하고 부대낀 거를 확 빼줘야 되니까 그 나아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어.
소화관리, 체내 탄수화물 관리를 위해서는 섭취한 탄수화물 분해에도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효소의 대표적인 기능이 탄수화물 분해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효소의 활성도가 적정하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되는 것을 막고 탄수화물을 배출하는 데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각 페트병에 전분가루를 넣고 물을 섞어보겠습니다. 이 페트병을 체내라고 하고 전분가루가 체내 흡수된 음식이라고 비유를 하면요. 배출이 잘 안 되고 꽉 막혀 있는 게 보이시죠?
네네.
네.
이번에는 한쪽 페트병에만 카무트 효소와 같은 소화효소를 넣어보겠습니다. 물만 넣었을 때는 탄수화물 분해가 덜 되지만 카무트 효소가 들어가게 되면 탄수화물 분해가 더 잘 된다는 개념입니다. 전분가루가 분해돼서 묽어진 것이 보이시죠?
네.
아,
야,
아우,
그러네.
근데
시원하다.
맞아요.
저렇게 탄수화물 분해가 돼서 쑥 내려가는데 막 쾌감이 느껴져, 쾌감이.
시원하게 배출이 그냥 싹 되네요.
그러니까.
와.
카무트 효소가 카무트를 발효시킨 건데요. 그런데 카무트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지방의 연소를 활발히 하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성인 남녀 30명을 대상으로 16주간 카무트를 섭취하게 했더니 체지방량이 3.7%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야.
자, 대식가인 최완정 씨가 소화 관리를 통해서 지금 체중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50대가 되면은 나이살이 찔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뱃살, 팔뚝살, 허리살이 찌는데 이렇게 부위별로 나이살을 저희가 또 체크를 해봤습니다. 너무나 아주 세밀하게 다 해봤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네, 덱사 스캔 검사라고 해서 우리 몸의 뼈와 지방, 근육을 아주 정밀하게 측정하는 체성분 검사로 최완정 씨의 부위별 지방량을 정밀하게 측정해 보았습니다.
네.
다리의 지방률은 41.4%로 적게 나왔고 중년 여성들이 많이 걱정하는 팔뚝살 같은 경우에 같은 연령의 평균이 50% 정도인데 최완정 씨는 46.8%로 팔뚝살이 적은 편으로 나왔습니다.
아, 네.
야, 아니 저렇게 또 전신의 지방량을 측정할 수 있는 그 검사가 있었네요.
글쎄, 처음 봤네요, 또.
신기하다.
네?
<laughs> 진짜 신나고. 근데 여자들은 팔뚝살 진짜 고민인데, 그래서 저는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카무트 효소를 꼭 챙겨 먹었더니 팔뚝살, 뱃살이 덜 찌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우리 엄마지만 어깨부터 이렇게 팔 라인까지 정말 예뻐서 너무 부러웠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엄마 따라서 카무트 효소도 잘 챙기고 운동도 열심히 해야겠어요.
<laughs>
네.
여름이라 옷이 얇아지면서 더욱 체중 관리에 신경도 많이 쓰시는데요. 탄수화물 과식을 하게 되면 소화가 잘 안 되면서 특히 지방 친화적 독소라고 불리는 지용성 독소가 잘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용성 독소가 지방세포의 크기와 수를 늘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해하시기 쉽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네, 먼저 구슬들을 지방세포라고 하고 끈적한 액체를 장독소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소화불량으로 배출되지 않으면 독소가 쌓이면서 장독소가 증가하는데요.
와, 저 뭉쳐진 거 봐봐.
쟤 다 달라붙었어요, 지금 독소에.
늘어난 장독소들은 지방세포에 잘 붙게 되면서 이렇게 지방세포들이 커지게 되는 겁니다.
와, 저래서 살이 찌는구나.
와.
네, 그래서 살이 더 잘 찌게 되는 건데요. 게다가 장독소가 지방세포에 붙어버리게 되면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살이 잘 찔 수밖에 없는 체질이 되게 됩니다.
아니, 장독소 관리를 위해서라도 소화 관리를 더 열심히 해서 장독소를 없애야 되겠어. 아우, 너무 징그러워요.
맞아요. 그럼요.
아우.
저걸 보니까 엄마가 체중 관리를 위해서 소화가 중요하다고 왜 그렇게 강조를 하셨는지 정말 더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요. 50이 넘으면 가장 걱정하는 게 또 뭡니까? 혈관 건강이잖아요. 네. 자, 최완정 씨는 소화 관리도 하고 또 체내 탄수화물 분해에도 신경을 쓰면서 체중 관리하니까 혈관 건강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그래도 좀 한번 보긴 봐야 되겠다. 네, 알려주시죠.
네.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네? 네?
최완정 씨의 혈관 관련 유전자 검사 결과가 안 좋게 나왔습니다.
진짜요?
아니, 난 건강하실 줄 알고 지금.
건강해 보이시는데.
네, 유전자 검사 결과 콜레스테롤 관련 유전자 변이가 2개, 혈당이 4개, 혈압이 7개, 총 13개의 유전자 변이가 발견되었어요. 고지혈증이나 당뇨병, 고혈압이 잘 생기는 몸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 변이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혈관이 나빠진다는 거잖아요.
네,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나빠질 가능성이 있다.
네.
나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나빠질 가능성.
그런데 유전적으로 혈관 쓰리고가 발생할 수 있는 몸 상태였지만 현재 최완정 씨의 혈관 건강 상태는 반전이 있었습니다.
반전이 있다고요?
혈액 검사 결과 3개월 혈당의 평균을 알아보는 당화혈색소 수치가 정상으로 나왔고요.
네.
중성지방, 총콜레스테롤, 혈압까지 모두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오.
네, 이것은 체중 관리와 함께 소화 관리를 통해서 건강한 혈관 상태를 유지하신 것 같아서 칭찬을 드립니다.
이야, 이건 현재 혈관 건강은 다 정상이에요.
현재 상태가.
정상이야, 정상. 축하합니다.
선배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 존경해요.
아니, 지금 갑자기 뭐 유전자 검사 결과를 보니까 막 걱정이 한가득이었는데 혈액 검사 결과가 모두 다 정상이라고 하니 제가 머슬대에서 상 받을 때보다 더 기쁜 것 같아요.
네.
건강이 최고거든요.
네, 오늘 맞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체중 관리 열심히 해서 이 상태로 쭉 유지해 보겠습니다. 네.
어떠세요, 어머님 혈액?
혈액 검사 결과를 보니까 안심이 좀 됐습니다. 엄마가 저보다 더 건강한 것 같아요.
네, 체중 관리에 있어서 소화는 정말 중요한데요. 소화가 안 되면 장내 유익균이 오래 살지 못하면서 살이 찌는 유해균은 점점 많아지는 장내 환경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카무트 효소 같은 소화 효소를 보충해주면 장내 세균종이 개선되어서 장질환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 카무트 효소 식단을 섭취하게 한 결과 대장염으로 인해 무너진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고, 또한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미생물이 증가해 염증성 장질환을 유발하는 박테리아의 수를 감소시키고 장 건강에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근데 선생님, 제가 그 소화불량이 심했을 때 살이 찌면서 온몸이 아픈 곳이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소화력이 좋아지면서 몸도 가뿐해지는 것 같고 체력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소화 관련이 있을까요?
네, 관련이 있습니다.
소화효소가 잘 분비되어서 음식물을 빠르게 소화시킬수록 소화 시에 나오는 노화 독소인 활성산소의 양도 그만큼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카무트 효소가 소화력 증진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소화가 잘 되면 영양소 흡수력을 높일 수가 있고 면역력에도 도움이 되며 활성산소가 줄어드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카무트에는 활성산소를 파괴하는 항산화의 대표 주자인 셀레늄이 풍부한데요. 현미에 함유된 셀레늄은 23.4 마이크로그램, 마늘은 14.2 마이크로그램, 그리고 카무트에는 69.3 마이크로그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셀레늄은 다이어트나 소화불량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피부 관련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카무트 효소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뭐가 있을까요?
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과다 섭취 시 속이 더부룩할 수 있기 때문에 일일 권장량에 맞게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특이 체질인 분은 전문의와 상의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